어서오세요. 사람 사는 집입니다. 지금은 출산휴가로 집에서 있는데요. 큰애랑 작은 아이가 낮잠을 자고 있습니다. 편집을 하다가 이대로 가다가는 두 주의 영상 하나도 올리기가 쉽지 않겠다 싶어서 어, 아기가 한 백 일 정도 될 때까지는 편집 없이 가야겠다 싶어서 지금 바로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게 아기 없을 때는 뭐 새벽이든 아침 일찍 일어나서든 촬영하고 편집하고가 가능했는데 두 시간에 한 번씩 이제 먹이고 재우고 해야 되다 보니까 한 번 먹이고 재우는 데까지 한 삼십 분이 걸려요. 편집 좀 제대로 하려고 하면은 조금 있다가 또 뭐 깨고 기저귀 갈고 아무튼 뭔가 이렇게 진득하게 앉아서 할 수 있는 시간이 안 나더라고요. 아기가 밤잠을 잘 때까지는 좀 이렇게 가야 되겠습니다. 컴퓨터 책상도 원래는 저 방 안에 있었거든요. 작은 아이 자는 방, 큰 아이 자는 방 이렇게 둬가지고 컴퓨터가 밀렸습니다. 거실로 밀렸고 애 키우는 집 뭐 다 비슷합니다. 네. 집이 점점 작아져요. 집 크기는 그대로인데 집이 점점 작아집니다. 제가 최애하는 저 소파도 베란다로 밀려났어요. 이게 밀릴 뻔한 걸 이건 제가 지켰습니다. 저희 아기 살짝 보여드릴게요. 소띠, 소띠여서 엄마가 이걸로 애착 인형 만들었어요. 이거는 할머니가 퀼트로 만드신 거고. 조용히 나가겠습니다. 네, 됐어요. 여기가 이제 제 아지트처럼 됐어요. 그래서 이 추운 겨울에 이 소파에 앉으면 얼마나 따스한지 모릅니다. 기간도 부족하고 돈 없어서 확장을 못했는데 확장을 안 하니까 오히려 이렇게 소리 작게 안 해도 되고 편안하게 말을 할 수가 있어서 다행입니다. 네, 여기가 베란다라 춥지만 이 베란다 창을 통해 육아와 단절된 아빠의 동굴 공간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삼 주째 영상을 못 올리고 있는 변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째 때만 해도 출산휴가 기간이 삼 일인가 그랬는데 삼 년 사이에 열흘로 늘어났더라고요. 계획은 출산휴가니까 그래도 나름 휴가라서 유튜브 밀린 거 영상도 빨리빨리 좀 찍어서 올리고 또 내가 읽고 싶었던 책도 좀 읽고 계획이 많았어요. 현실은 지금 삼 주째 유튜브 영상 못 올리고 제가 계획했던 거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출산휴가는 정말 말 그대로 출산, 그 뒤에 있는 휴가가 아니라 그 앞에 있는 출산이라는 단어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도 틈틈이 새로 들어갈 현장 시공 설계 계획하고 뭐 물량 뽑고 견적 내고 뭐 그러고 있습니다. 어, 이 층 집인데 한 사십오 평 정도 돼요. 성능이 굉장히 좋은 재미있는 집이 나올 것 같아요. 그 현장 들어갈 때는 기초부터 좀 차근차근 어떤 기술들이 들어갔는지, 어떻게 시공하는지 좀 자세하게 좀 시리즈로 풀어보려고 하고 있고요. 집 짓는 과정, 실제로 집 지으시는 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도 좀 많이 담아보고, 어, 왜 그렇게 하는지 뭐 이런저런 이야기 풀어가면서 좀 그 현장 좀 깊이 있게 한번 찍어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벽이 일반 투 바이 식스 스터드 월이 아니고 stagger wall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지그재그로 있는 벽이거든요. 그래서 단열이 열교가 없이 단열재로 모든 면이 끊기는 단열 벽체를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번 주부터 한국 패시브 건축협회에서 하고 있는 그 실무자 교육을 듣고 있어요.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주말을 포함해서 진행되는, 어, 강의 세미나인데요. 지금까지 현장에서 이렇게 파편처럼 배웠던 그런 디테일들, 지식들을 왜 그런지 그런 배경부터 해서 체계적으로 잘 엮어가는 어, 수업이어서 굉장히 도움도 많이 되고, 이래서 이걸 이런 디테일을 하는구나 하는 배경도 알게 되고 조금이나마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짓는 집들에는 그런 배경들을 녹여서 좋은 집으로 만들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뭐 틈틈이 그 햄버거 가게 원천동 수제버거 인테리어 했던 거, 셀프 인테리어 했던 것도 이제 마무리 촬영 갔다 왔고요. 그것도 이제 얼른 편집해서 그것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하지 근데 그거? 아무튼 삼 주째 못 올리다 보니까 뭐라도 해야겠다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고요. 일 분 일 초 아깝지 않게 열심히 지금 살고 있습니다. 첫째 애가 태어났던 이천십팔 년도 그때도 되게 빡센 한 해였는데 아마 올해도 그만큼 아니면은 그보다 더 빡센 한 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열심히 또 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